자, 이게 저희 집 세대 환기 시스템이죠. 공기청정 세대 환기 시스템을 구축했는데요. 지난 6월에 필터를 마지막 갈고 지금 겨울에 24시간 창문 닫고 생활하니까 이게 계속 환기 시스템을 가동하고 있거든요. 6개월 전에 갈았으니까 이제 좀 갈 때가 된 것 같습니다. 지금 이제 1월이니까. 이거는 프리필터인데 프리필터는 재활용하려고 세탁을 해서 말려놨습니다. 그 다음에 지난번에 구입한 헤파필터 2개, 이걸 들고 한번 세대 환기 시스템 필터를 한번 교체해 보겠습니다. 6개월 동안 사용했으니까 많이 더러워졌겠죠? 자, 이렇게 돌아가는 소리가 좀 들립니다. 이게 지금 화장실을 사용했더니 이렇게 좀 소리가 좀 납니다. 이렇게 지금 돌아가는 소리가 나고요. 아, 네. 지금 소리가 멈췄죠. 저쪽에서 전원을 꺼도 화장실 전에 들어오면 이게 동작을 합니다. 그리고 화장실 나쁜 냄새를 제거하기 위해서 한 1분 정도 화장실 환기를 꺼도 계속 동작을 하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걸 제거해서 한번 필터를 점검해 보겠습니다. 일단 이걸 다 풀어야죠. 이렇게 필터를 내렸고요. 곰팡이나 이런 상황은 좋은 것 같습니다. 별 이상 없고요. 모터 2개가 있고 필터를 점검해야 되는데, 자, 여기 외기부터 한번 볼까요? 외기 필터들이 어떤 상황인지. 외기 필터가 또 거의 떨어졌어요. 오케이. 이게 외기 필터인데 일단 이 프리필터는 상당히 시커매졌죠. 겨울 내내 돌렸는데 프리필터 시커매졌고, 이게 외기인데 뭐 까맣죠. 까만데 생각보다 괜찮네요. 아주 뭐, 아니, 이거 헤파필터는 생각보다 괜찮네요. 아주 새카말 줄 알았더니 6개월 사용한 것 치고는 뭐 공기가 많이 정화되고 있다는 이런 뭐 까만 것들을 다 걸러줬으니까 좋은 것 같습니다. 그쵸? 여기는 좀 하얗죠? 이쪽이 내부였던 것 같습니다. 이쪽이 내부였던 것 같고, 자, 여기는 훨씬 까맣죠?
이쪽이 외부였을까? 내부, 외부. 네. 자, 이제 그런 상황이고. 자, 내기 쪽을 한번 볼까요? 내기. 여기가 내기인데, 이렇게 잡고 잡았으면 오케이. 자, 이게 이제 실내 공기는 깨끗할 것 같은데 아까보다는 상대적으로 좀 깨끗해요. 여기가 내부였고 여기가 안쪽 들어오는, 여기가 이제 실내 공기를 걸러주는 건데, 이거 상대적으로 이게 비교해볼까요? 그렇죠. 이 두 색깔을 비교해보면 색깔 차이가 있죠. 얘가 외기였고 여기 내기였는데 내기가 훨씬 깔끔하긴 하네요. 근데 내기도 까매졌다는, 이 정도 까매졌다는 뜻은 안에 있는 공기도 걸러줘야 된다. 여기 안쪽이었고 안에 있는 공기도 이제 여러 요인으로 인해서 안 좋은 공기가 들어온다는 거죠. 그래서 이거를 공기청정 모드로 갈아줘야 된다. 이게 6개월 지난, 갈아주고 6개월 지난 상황인데, 원래는 얘를 외기로 쓰고 얘는 버리고 이런 생각을 했는데, <laughs> 이걸 재활용하는 건, 이런 상태에서 재활용하는 건 그렇게 추천하는 아이템은 아닐 것 같습니다. 이거 뭐 재활용해도 여기 뭐 구멍이 남아 있겠지만 뭐 시커먼 건 똑같으니까, 그죠? 오케이. 이 프리필터 저거 시커먼데 이쪽 프리필터는 그렇게, 아이고, 이 프리필터는 거의 깨끗해요. <laughs> 이건 내기 프리필터인데 내기 프리필터는 뭐 아무것도 걸러주는 게 없습니다. 이건 외기니까 밖에서 들어오면서 걸러주는데 내기 외기 차이가 이렇게 확연하게 차이 나네. 그러니까 이 정도 파티클은 외기에서 많이 들어온다, 먼지는. 그거를 이제 프리필터가 많이 갈아주는데 내부에는 그런 크기의 그 입자들은 없다는 건데, 이 헤파필터 레벨에서는 내부에서는 상당히 먼지가 있다. 뭐 이런 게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지금 생각은 얘는 버리고 얘는 세탁해서 다음번에 또 써야 되죠. 그 다음에 헤파필터도 사야 되고. 그래서 여기 이제 새로 준비된 애들을 집어넣어서 저기 수리를 해야 되겠습니다. 여기 글루건을 좀 넣어서 여기 이제 플라스틱이 떨어져서 그 다음에 여기 레일에 딱 집어넣습니다. 글루건으로 여기를 착 붙인 다음에, 자, 이제 필터를 집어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. 필터를 넣을게요. 이렇게 필터가 두 개 들어갔습니다. 여기 프리필터, 그 다음에 헤파필터, 아주 하얀 애가 들어갔죠. 이렇게 버티면 될 것 같고요. 그렇죠? 자, 요거는 외기 필터, 이제 내기 필터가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내기 외기 다 필터를 교환했습니다. 자, 다 순백 하얀 거, 이거 프리필터, 헤파필터, 내기, 외기, 공기청정 모드, 여기는 환기 모드. 자, 외부 미세먼지와 실내 공기를 청정해주는 두 개를 했습니다. 자, 지금이 1월이니까 지금부터 겨울, 그 다음에 꽃가루 시즌, 미세먼지 시즌 다 지나고, 다음에 이제 여름에 에어컨 가동할 때 그때 한 번 더 가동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이게 이제 6개월 한 번 주기로 하는데 중간에 창문 열고 생활하는 시기가 있죠. 그때만 환기 시스템을 가동을 안 하죠. 그 외에는 창문을 닫고 생활하는 기간에는 계속 환기 시스템을 가동하는데 6개월에 한 번 하는 것도 사이클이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. 필터라는 게 더 자주 교환하면 자주 교환할수록 좋지만 비용이 많이 드니까 지금 사이클로 보면 6개월에 한 번, 꽃가루 시즌 지나고 한 번, 그 다음에 여름에 냉방 에어컨 하기 전에 한 번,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겨울에 난방과 환기가 둘 다 중요한데요. 공기청정 세대 환기 시스템 구축하셔서 쾌적한 공기에서 실내에서 생활하시기 바랍니다. 자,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